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팔 페이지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오늘부터 또 우리가 디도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디도서는 디모데 전후서와 함께 목회서신으로 불립니다.
어, 디도서를 기록한 배경은 바울이 그레데 교회를 개척한 이후에 떠나가면서 그 후임으로 어, 디도를 세웁니다. 그 디도에게 어떻게 하면 이 그레데 교회를 건강하고 또 온전하게 잘 세워갈 것인가, 여기에 대한 목회자로서 권면을 주고 있는 글입니다. 어, 디도서를 작정한, 작성한 시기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은 로마에서 일 차 투옥된 이후에 잠시 풀려났던 바울이 그레데 섬에서 어, 이 교회를 세우고 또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목회적인 어떤 어려움들을 또한 겪거나 이제 그 이후에 이곳을 떠나면서 어, 그레데 섬에 이 디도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세운 교회요, 그 교회의 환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던 이 바울이 자기의 믿음의 참 아들이라고 일컫고 있는 디도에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이어서 건강하게 잘 세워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가르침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일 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그가 부탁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첫 번째로 자신이 미처 다 마무리하지 못한 교회 일들을 잘 정리를 하고, 두 번째는 오늘 우리가 성경에 읽었던 내용대로 각 성에 장로를 세움에 있어서 어떻게 장로들을 세워야 할 것인지, 특별히 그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어, 기록하고 있는 성경이 바로 디도서입니다. 어, 디도는 헬라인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도는 성경에 보면 바울이 사역했던 초기부터 같이 동역했던 바울의 좋은 동역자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라고 기록해요. 여러분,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친 이후에 처음으로 기록한 바울의 서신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초기에, 사역의 초기에 최초로 기록한 성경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그 성경을 기록할 당시로부터 십사 년을 거슬러 기록 속에 지금 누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디도가 나타나고 있으니까 사실 디도는 성경에 있어서는 짧은 부분에 이렇게 디도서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바울과 오랫동안 사역했던, 바울이 정말 믿을 수 있었고 그가 오늘 기록한 데도 믿음의 참 아들이라 이야기할 수 있는 귀한 동역자였습니다. 특별히 디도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에 바울이 쓴 눈물의 편지를 전해준 사람이었고, 또 이후에 고린도 후서도 디도를 통해서 바울은 전달했으며, 더 나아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기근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을 때에 그들을 위한 후원금을 모금하는 일도 고린도후서 팔 장을 보면 이 디도가 맡아서 섬겼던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을 만한 동역자였기에 디도를 바울은 이제 교회가 세워져 가고 또 그 가운데 여전히 어려움이 있는 이 교회를 잘 세워주기를 간곡히 부탁하면서 오늘 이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디도서의 어떤 내용들을 보자면 디도가 그레데 교회를 섬기면서 또 그 교회 가운데 정말 거짓된 가르침들을 올바른 교훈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물리치고 건강하게 교회를 세워가기 위하는 바울의 마음이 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들의 거짓된 가르침을 깨트리고 올바른 교훈을 주고자 하는 그 토대, 그 근저에는, 그 기초에는 다른 것이 아닌 복음이 있어야 함을 바울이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런 의미예요. 이 복음 안에서 바른 말씀의 교훈이 성도들에게 가르쳐져야 그들이 거짓과 참을 구별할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 믿음 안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그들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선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디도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교훈은 비단 이 그레데 교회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한국 교회 가운데 또 세계의 온 교회 가운데 마땅히 가르침으로 새겨야 될 말씀이고 저희 평강교회에도 주시는 귀한 말씀인 줄로 믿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기록하면서 첫 번째로 자신을 소개할 때 자기가 하나님의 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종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그에게 부여된 복음 전하는 일, 이 전도자로서의 일에 대해서 자기의 사명인 이 디도에게 분명히 먼저 앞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도에, 그 디도에게 나와 같은 믿음 안에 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 디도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너도 나와 같이 하나님의 종이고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먼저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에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크게 두 가지, 하나는 남겨둔 일을 잘 정리하고 하나는 각성의 장로를 세우는 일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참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것인데 오늘 일 장 서두에서부터 그가 맡겨준 일 중에서 교회의 장로를 세우는 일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하며 부탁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 지도자를 세우는 일이 참으로 중요하다, 그리고 굉장히 시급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모든 조직도 마찬가지지만 가정에서도 어떤 부모, 특별히 그 가정의 가장으로 일컬을 수 있는 정말 아버지, 또 아버지가 믿음 안에 있지 않다면 또 믿음의 어머니가 바로 서야 그 가정이 바로 서는 것이고, 또 정말 교회 지도자들이 저와 같은 목회자와 또 성도들 앞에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중직자라 일컬을 수 있는 당회를 비롯한 성도들이 바르게 서 있어야 그 교회가 비로소 온전해지는 것이, 나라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지도자의 중요성은 우리가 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정말 저희 교회도 귀한 장로로서 네 분의 피택 장로를 세웠고, 또 공고해 드린 대로 이미 이제 정말 저희들이 안수 집사와 시무 권사를 세우고자 하는 이 임직의 이제 준비들을 이번 유월 달 들어서부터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저희들이 참 기도가 필요한 것은 이 일이 너무나도 교회 안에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여기도 보세요. 교회가 막 세워져 가는 그 중요한 시점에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이 장로를 세우는 일을, 그것도 각 성에 교회에 세우는 이 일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때 여러분들은 이 직분에 대해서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나는 교회를 안 나가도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돼. 뭐 요즘 가나안 성도라고 그래서 일컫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뭐 굳이 장로가 아니어도, 내가 무시 안수집사가 아니고 시무권사가 아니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떳떳하고 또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면 되는 것이지, 직분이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들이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직분은 교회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 교회가 세워져가는 초기 단계에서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동역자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도들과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에 그러한 지도자를 세워갖고 오늘 있는 이 바울과 또 디모데 또 디도와의 관계처럼 하나님께서 수많은 영혼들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이 교회가 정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퍼져가도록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뜻하신 계획 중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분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이 사역 안에 동참하는 일이고, 이 직분자로서 여러분들은 직분을 참으로 거룩하고 귀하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의 모든 직분자들이 자기에게 주신 이 직분에 대해서 귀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부디 저 같은 목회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후에 나타나게 될 이 장로 또는 감독이라고 표현되는 단어는요, 사실은 그냥 오늘날의 이 제도적인 어떤 교회 안의 조직으로 볼 때 단순히 당회를 구성하는 장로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와 같은 목회자에게도 가까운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꼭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장로님들, 또 안수집사, 권사님을 비롯한 집사님들의 모든 직분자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일에 정말 우리가 하나됨일 뿐만 아니라 그 누군가는 그 앞서서 섬기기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부르시고 맡겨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내가 직분자로 임직을 앞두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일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동참하는 일이고, 그럼으로써 마땅히 자신을 절제하고 거룩하게 구별할 뿐만 아니라 이후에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될 아름다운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간혹 우리 성도들 가운데 참 이런 어 뭐랄까 하나님 앞에서 보면 참 좋은 마음이에요. 내가 직분을 받으면 더 충성해야 되고 더 헌신해야 되는데 내 여건이 그러지 못하니 정말 이 직분을 받는 일에 대해서 제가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생각이고 참 귀한 생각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누가 주시는, 아, 직분은 누가 주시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각 교회마다 직분자로서 합당한 기준들을 다 세워가고 이 성경의 기준에 맞춰서 또 교회의 형편에 맞춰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어, 박각훈 원로 장로님 처음 우리 교회에 오셔서 등록을 할까 말까 고민할 때 저희 일대 목사님이신 이주영 장로님, 목사님께서 등록하시오. 처음 만났는데 교회가 이제 막 세워져 가려고 하는 이 개척교회를 여러분 당신 눈에도 보는데 첫 열매가 와가지고 등록 안 하면 되겠냐. 근데 성령의 그 도우심이 있는 거죠. 그 순간 그 말씀에 그 영적인 권위에 순종하면서 여러분 오늘날 이 오랜 시간 동안을 평강교회를 위해 섬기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모든 임직을 받을 때 우리 뭐 박장로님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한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중에 직분을 받을 때 내가 진짜 직분자로서 합당하다고 생각하고 받았다면 적어도 그 당시에 여러분은 조금은 부족한 모습으로 받은 거예요. 제가 감히 이야기할 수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장로님이 됐던 권사님이 됐던 안수집사님이 되셨던 그 누가 됐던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 목사로서 하나님의 직분을 받고 부름을 받을 때는 우리 다 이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저같이 부족한 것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얼마나 부족하지 아시는데 제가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히요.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자리 아닙니까? 우리의 사역의 자리가. 만약 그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욕심으로 그 자리를 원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하나님의 그릇으로 쓰시고자 빚어가셨을 거예요.
여러분, 직분에 대해서 순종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요? 누가 주시는 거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또 하나, 직분을 사모하셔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정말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맡기시는 그 자리로 참여하는 그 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주는 거 아니에요. 저는 우리 교회가요, 직분을 사모하기를 바라요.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단순히 내가 어떤 직분을 받았다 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직분을 사모하는 이유는, 순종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부족하지만 무엇인가 섬기고 동참할 수 있다라는 그 귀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감을 깨닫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것을 사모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음, 그래요. 우리가 오 절과 칠 절에 보면 장로와 특별히 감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바울은 이 두 단어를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같은 의미예요. 여러분, 여기에 본문에 보면요, 특별히 장로라는 개념은 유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개념 속에 장로는 어떤 의미예요? 연장자입니다. 예전에 각 성읍의 장로다 그러면 그 성읍의 연장자로서 그 성읍의 지도자들을 일컫는 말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감독이란 말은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들이 살고 있는 헬라 시대에 로마가 다스리던 이때에 헬라 도시의 행정적인 책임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은 유대적인 배경도 가지고 있지만 또 헬라적인 배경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있는 거 아닙니까? 당장의 디도부터 헬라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로나 감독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우리 교회 지도자로 세워졌던, 세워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를 공의같이 생각할 수 있는 표현이라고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특별히 육 절에 보니까 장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 지도자로 세워진다는 것은요, 사람들로부터 책망받을 만한 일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되기를 원하지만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가 되고자 한 자는 적어도 그 시점에서만큼은 과거의 어느 시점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을 만한 그릇이 되도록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한 아내의 남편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앞에 정말 바울의 시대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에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가정에 있어서의 질서에 따르지 않는 문화, 여러분 그때도 우리가 사도행전 지금 저희들이 말씀을 묵상하잖아요. 각 도시마다 정말 그 신전들을 세워가고 그 신전에 있는 정말 공창들, 특별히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까지라도 온 세상 가운데 부부간의 그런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깨뜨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얼마나 이 그레데 섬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았으면 특별히 이 교회 안에는, 특별히 교회 지도자로서는 한 아내 남편으로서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이 성경의 질서를 따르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딱 못을 박고 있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뭡니까? 믿음의 자녀를 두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날 이 믿음의 자녀를 두라는 얘기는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신앙이 좋은 가정에서도 믿음 안에서 방황하고 흔들리는 자녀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들은요, 그 부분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자녀들이 그 가정에서 세워지려면 부모가 그 자녀들에 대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요. 그것들을 놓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우리 교회 또 한국교회 가운데 세워지는 모든 문제들, 여러분 심지어 대통령도 보십시오. 그렇게 본인은 민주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정말 감옥에 다녀오고 수많은 고초를 당해서 힘들게 그리고 정말 영광스럽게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었는데, 여러분 그 중에 많은 대통령들이 그들의 임기 말년에 레임덕 현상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였어요? 자녀들이 부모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국민들을 섬기지 않았던 것들 때문인 것을 우리는 역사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들도 당연히 지도자로 서기를 원하는 정말 그 많은 사람, 우리의 어떤 교회 지도자가 있다면, 또는 우리가 세우고자 하는 지도자가 있다면은 여러분 마땅히 믿음의 자녀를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실질적인 목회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처럼 정말 우리 구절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책망할 것이 있고 자기 자신이 가정 안에서 믿음 안에 세워지지 못하면 거짓 교훈을 가르치고 교회를 거스리고 무너뜨리는 이 가르침들과 도전에 대해서 그것들을 교훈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그것을 위해서 교회의 지도자는 이런 사람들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니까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우리 평강교회에 이와 같은 성도가 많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직분자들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이미 직분자로 세워졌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고 오늘 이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이 비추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그레데 교회에도요, 정말 잘못된 복음을 증거하는 할례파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복음만으로는 안 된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여러분, 이 모든 가르침을 돌이켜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지키고 보호하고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려면 반드시 이와 같이 언급된 좋은 지도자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 특별히 바울은 똑같이 이 장로에 대해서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에 칠 절 목회서신에 공이 기록되어 있죠. 거기에 이와 거의 똑같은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가르치기를 잘하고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특별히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서 선한 증거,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언젠가 얘기했을 거예요. 어떤 교회는 한국교회 실제 있는 일이에요. 장로 임직을 할 때 그 주변 사람들에게 이 사람의 평판을 알아보고 그것까지도 장로의 조건에 넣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고 특별히 임직을 앞에 두고 이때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우리 교회에 참 좋은 정말 중직자들이 세워져서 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되고 우리 평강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도 사모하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 정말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이 교회를 위해서 귀한 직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에 순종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를 들여 하나님이 뜻하신 일들을 이루어가는 은혜에 동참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온 성도들의 정말 개인의 삶과 믿음이 책망할 것이 없고 더 나아가서 정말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들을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정말 우리 교회에 귀한 직분자들로 말미암아 우리 평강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연약한 성도들을 믿음으로 이끌어가며 이 지역사회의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한국교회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